승진. 오늘 민우가 없습니다. 바로.
난 메인은 이제 됐지.
이게 서프라이즈지. 오늘은 로블록스에 꽉 잡으세요 라는 게임.
민우 있는데요?
아, 근데 오랜만에 로블록스 게임이에요, 애군이 여러분들.
와, 아, 마인크래프트만 있는데 오랜만에 로블록스다.
저기. 저기.
그런데 저 마이크 있어요.
으악. 뭔데? 이게 가능했어?
그런데 이 영상보다 미미 영상이 더 신청이 많지 않을까요?
근데 갑자기 신기록 경신하면?
근데 저도 좀 살려주세요.
<laughs> 나 철봉 좀 매달렸어, 방금. 저,
이거 오토 안 눌렀는데 왜 이래?
오토?
오토 아닌데 나 도망갈래. 나 버그 걸렸다.
어? 버그라니. 버그가 있군. 버그 있을 때는 debug.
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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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.
진짜야! 진짜 버그 있을 때는 debug 해. 응?
살려줘.
저기 나 손이 묶였어! 나 방탈출이 됐어, 갑자기 장루가. 으아.
으악, 나 나갔다 들어올래.
썸네일 너무 잘 나와요, 게임이 근데.
왜?
썸네일, 썸네일,
반대로 가는 것 같은데?
썸네일, 썸네일. 으짜, 으짜. 좋았어? 이거
또 핑크.
할리우드에서도 이런 건 못 찍어. 돈 많이 들어서. 으짜.
으아, 으아, 으아. 이왕 끝까지 가고 싶어.
어우, 쟨 구네?
엥?
가! 넌 왜 아니?
으아. 이거 짚라인 타는 거 절대 아닙니다.
그러니까.
아니, 롤러코스터 아래에서 매달리기 하는 거 절대 아니고.
라이코스터. 나 저희가,
아니면 또 뭐 재밌는 있을 만한 게 또 없을까?
야, 나 더 알고 싶어.
이거 썸네일 가장 잘 나오는 구간이죠.
내가 할 거야.
나도 썸네일 여기서 찍는 게 제일 나아. 응?
뭐야, 얘네들이, 너희들 박살내주지.
응? 이게 이번엔 안 나오네. 다른 좋은 거 찾아야 되겠어요. 이건 체크포인트인가?
어?
100m가 있다고 하는데.
더블?
리나! 냠냠냠, 너 음식 먹고 싶구나. 지금 배고프지 설마?
어, 저, 얜 좀 심하다. 헉, 어, 난, 우,
아.
째다.
응? 나 지금 이거 왠지 덤블링이 여기 산다고?
어, 얘 너무 센데?
아니, 저기 덤블링이 왜 여기서요?
또 해라! 이 녀석. 죽었다.
으짜, 으아.
헛!
뭐야?
나 도망갈래.
와, 썸네일 찍기 성공.
얘네들 왜 이렇게 세?
방금 엄청나게 매달렸습니다.
데미지가 나야.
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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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,
나 도망갈래. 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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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.
뜨, 뜨.
나 죽기 안 죽었다.
긴 거리지만 꽤 괜찮습니다. 이 정도면 쉬운 편이거든요. 너무 쉽다. 너무 쉽다, 아이가. 사투리 좀 한번 연기해봤습니다.
사투리가 민우 안 주는데.
아니, 그만. 아무튼, 설마,
900 기하고
어떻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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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할까, 어떡할까.
어떡하긴 뭘 어떡해.
와, 이게 된다고? 지금 시전중입니다.
와, 나 운 엄청 좋다. 오프를 뽑았죠.
5% 정도가 엄청 좋은 거긴 하지.
<clears throat> 이제 넌 나랑 함께하는 게 도대체 E, V, B, I, 이건 뭐야. 0이야. 강하다. 주연을 해야 되겠어. 어? 뭐야, 저 다이아몬드 검은 뭐야? 마인크래프트 다이아 검이 왜 나?
어떡하지? 너무 어려웠어.
난 아직도 폐관 시험하고 있는데.
아, 여기서 어려우면 안 되는데. 내고인 여러분들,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른다면 영상 뒤를 보면 압니다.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
먼저 확인하지 마세요.
아, 영상 건너뛰기 절대 누르면 안 됩니다까지는 아니지만 영상 건너뛰면 그래 놓쳐버릴 수 있습니다.
뭘?
놓쳐버릴 수도 있지?
그냥 건너뛰고 싶은데 난 너무.
그래? 그래도 여기
벌써 영상 경과 10분 돼간 10분입니다.
야, 10분 만에 여기 도착하는 건 우와!
그냥 저 말거 있는데요.
우와! 우와!
이거 안 하고 그냥 가면 안 되나요?
야! 야, 완전 썸네일급인데? 우와! 우와! 우와!
둘 다 나버릴 수도 있죠, 저거.
우와! 둘 다 나버리면 절대 안 돼. 이게 떨어지니까.
응. 떨어지면 퇴출입니다.
응. 좋았어?
너무 보고 있는데, 얘?
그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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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신히 버티고 있습니다.
예.
이거 올라가기 힘드네요. 잉? 여기서, 여기가 무덤이야, 뭐야?
글쎄, 난 잘 모르겠어.
여기 아예, 여기도 하지 않을까?
안 돼.
자, 이제 돼요. 자, 이제 돼요. 나는 갈게.
아, 너무 어려워요. 민아, 민아, 민아.
너무 강하군. 건거 뽑을래.
우와.
건 뽑기.
어?
거미 안 뽑혀서.
아, 이거 액션 영화보다 더해. 그렇다. 액션 영화도 이 정도까지는 아닐 것이다. 후퇴. 네, 하면 안 되는데. 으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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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짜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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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와, 성공했습니다, 레고 여러분들. 정말 오래 기다렸죠. 하지만 이 정도로는 오래 기다린 것도 아니었을지도 모른다.
이건 너무한 거 아니, 연속은? 혹시 left right로 그 얘기하는가? 으짜 으짜. 체크포인트? 라고? 와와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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 됐다. 레그 여러분들 진짜 어렵네요.
저는 케이크.
스킵 할게요.
내 데미지 받아! 0! 어떠냐, 내 데미지가.
으짜 으짜
헛! 한데? 응, 나 데미지 10이야?
으짜. 뭐야, 스킵 안 해도 됐잖아.
10 있는지 봐야 되는 걸, 진짜. 응, 나 이제 자신 있죠.
뭐지? 뭐지?
떨었네, 저거. 나 이제 좀 사기야? 나 데미지,
하얀색 토큰?
내 데미지 보면 안 돼.
뭔지 모르겠네.
헛! 오, 데미지 20. 오, 좋은데. 그런데 고추가 더 강한데. 나 갈. 헛!
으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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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짜.
이건 너무한 거 아니야.
저기요.
나 왜 나한테 떠맡기고 간 건데. 학창시절 묵지 같아서.
너무해. 너무해. 이거 어떻게 가는 거지?
헛! 어떠냐? 내 데미지가 크리티컬! 크리틱 치치였군. 학창시절 묵지.
너무 옛날 노래 같은데?
어우! 헛! 다 떠넘기고 갔어.
응?
에, 어, 어.
예. 네? 이건 뭐예요?
고치, 내놔!
아니, 다음 편에 계속.